안녕하세요, 근듀니입니다. 불꽃대장간이 걸렸네요.
이제 좀 그럴듯한 장면이 나오.
오, 벨코즈. 요즘 벨코즈 리롤덱도 좋긴 한데 초가스까지 있어서 할만하죠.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라.
그리고 요즘엔 벨코즈뿐만 아니라 제드나 카르마, 타릭 리롤 덱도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제드는 매판 안 나온 적이 없습니다. 벨트랑 연운 나왔고요. 아이오니아도 우선 잡아둘게요.
쇼를 시작해볼까?
지금 아이템만 봐서는 벨코즈 키우면서 마법사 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곡궁이랑 소나 하나씩 돌려볼게요. 그냥 파묻힌 보물로 갈게요. 이래 리성도 붙이고 세트도 나왔으니까 아이오니아 받아줄게요.
아이오니아 땅에서 아이오니아인과 싸우지 말라는 속담이 있지.
이거 소나 팔고 타랩 찍을게요. 확실히 초반에는 아이오니아 빌드업이 좋은 것 같아요. 상대 이성 두 마리의 요새도 받고 진한테 템도 들어가 있는데 이기네요. 어? 렉사이 우선 잡아볼게요. 거결에 망토만 있으면 피바까지 되거든요. 공허 빌드로 살짝 바꿔볼게요. 난동꾼 나오는 건 다 잡아주고요. 에? 렉사인 줄 알고 템 잘못 줬네요. 비에프 다시 빼줄게요. 우선 렉사이한테 거결 만들어주고 대검도 넣어둘게요. 삼 연승 좋고요.
곡궁이나 음전자 가져오면 좋아요. 없네요. 일 원 더 비싼 카사딘 가져올게요. 진은 안 붙이고 오렙 찍을게요. 연승하기에는 뭔가 애매한데 리롤을 한두 번 해볼게요. 카이사?
공허가 여길 침범했고.
오, 리롤 판단 좋았습니다. 마나문에 들어간 카르마네요. 이길라면 태블방 줘야 될 것 같아요. 카이사도 안 나왔으면 질 뻔했네요.
카이사,
바이 잡아주고 이렐이랑 교체해주면서 사 난동꾼 받아줄게요.
내가 필토버 최고야.
세주아니 나오기 전까진 먼저 이성 붙은 유닛한테 방템을 주면 되는데 붙은 게 없어서 바이한테 줄게요. 오연승 좋아요.
카이사,
대기석 다 팔고 사십 원 이자 봐줄게요.
내가 필토버 최고야.
대천사도 바로 만들게요. 육 렙 찍고 리롤 좀만 해볼게요. 칼리스타 넣고 도전자 잠깐 받아줄게요.
마시아여 영원하라.
돌려볼게요. 렉사이 삼성작 하며 피가 좀 까일 거 생각해서 수혈 고를게요. 아, 연승 깨졌네요. 상대 덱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번 판은 겹치는 덱들이 없네요.
음전자 가져올게요. 렉사이 페어 피바도 만들어줄게요. 오! 카이사도 페어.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아, 그리고 렉사이는 바이 옆에 배치해줄게요. 바이 스킬에 반각 효과가 있어서 옆에 붙여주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서리라.
렉사이 이성 붙여보려고 했는데 안 떠주네요. 렉사이 이성이었으면 이겼을 수도 있겠네요. 바이 이성 붙여주고 템 옮겨줄 거 생각해서 하나 더 사둘게요.
누가 먼저 맞을래?
곡궁 지팡이 좋아요. 거결 하나 더 만들어줄게요. 지팡이는 카시한테 넣어두고 돌려볼게요. 세 번째 거 골라서 렉사이 노려볼게요. 응, 초가스. 우선 칠 렙 찍고 렉사이 이성 붙을 때까지 찾아볼게요.
내가 필토버 최고야.
이성 좋아요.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리산드라 잠깐 쓸게요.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애쉬랑 칼리스타도 교체해줄게요.
되겠어.
누가 먼저 맞을래?
사이온? 이러면 바이템 빼서 사이온한테 넘겨줄게요. 연운 가져올게요. 연운은 구원으로 처리할게요. 걸작은 피바라기로 갈게요.
공허의 어둠이 그립구나.
렉사이 이성 페어 세 마리 남았고요. 이분은 파릭 없이 기원자 덱을 하시네요. 세주아니 나왔네요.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팔 렙 찍어줄게요. 레넥톤 올려서 육 난동꾼 받아주고 카이사한테 보석 건틀릿 줄게요. 뭐야 여긴 징크스, 워익, 에코 다 삼성이네요. 사이온한테 수명도 넣을게요. 아니 이건? 와, 렉사이 미쳤네요. 카이사 이성 좋아요.
공허의 분노를 조심해라.
슬슬 바닥치면서 렉사이 삼성 찍어볼게요.
복수다.
감히 상상도 못했던 고통을 선사하마.
이성도 깡패인데요, 이건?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자운이 미래다.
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라.
진 쓰시던 분 아지르 덱으로 바꾸셨네요. 스태틱 가져올게요. 두 마리.
넉서스를 위해 피를!
공허의 어둠이 그립구나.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렉사이 한 마리 남았어요. 카이사도 같이 삼성 보려고 했는데 고민되네요. 힐 뭐 하기도 전에 없어졌어요. 우선 붙일게요.
공허의 분노를 조심.
난 자비로운 편이죠. 타고는? <laughs> 글쎄요.
렉사이가 그냥 멱살 잡고 캐리하네요.
사육의 시간이다.
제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절대 아이오니아를 잊지 않을 거예요.
렉사이 삼성 찍혔어요. 난동꾼이랑 효율 좋은 구원으로 고를게요. 이기나? 이분 럭스한테 수명 주는 판단 기가 막혔네요. 세주아니 이성 찍어주고 렉사이 편안하네요. 케일덱도 꾸준하게 세네요. 보통 요즘 학살자로 많이들 하는데 데마시아로도 일, 이등 할 패턴이 되네요. 십육 렙 케일 제법 강하네요. 카이사 스킬 조금이라도 빨리 돌릴 겸 도전자의 상징 가져올게요. 렉사이가 럭스한테 빨리 안 물리게 배치만 잘하면 이길 것 같아요. 도전자의 상징은 바이한테 줘서 스킬 빨리 쓰게 해줄게요.
럭스한테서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나머지 다 정리해주네요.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크샨테한테 렉사이가 차일 것 같은데 한 칸 옆으로 옮겨 피할게요. 아깝게 못 보내네요.
그림자로부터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가고일 먹고 세주아니 줄게요. 아, 근데 배치를 못 봤네요. 렉사이는 우선 차이긴 하는데 전투 한번 봐볼게요. 이거 원래라면 렉사이 물려서 졌을 것 같은데 상대분이 럭스를 라이즈로 바꾸셔서 이긴 것 같네요. 물론 배치만 잘 봤으면 더 쉽게 이겼겠죠? 초반에 비에프 쪽 템이나 난동꾼 유닛이 잘 뜨셨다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이름을 기억해.
전설은 이즈나 특패전설 추천드립니다. 그럼 안녕.